자, 여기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구국기도회 저출산 해결 방안 우리 장경동 목사님, 또 우리 정인찬 총장님이야 우리 김재규 총회장님, 여러 우리 영적 지도자들을 모시고 에, 우리 백 주년 에, 기독교 대강당에서 오늘 에, 나라와 민족을 위한 에, 기도 성회를 갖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승리하고 대한민국이 에, 자유민주주의 에, 정말 정체성을 회복하고 이번 성회를 통해서 우리 한국이 다시 한번 이제 예수 한국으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전 세계 우리 동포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대한민국 우리 이번 기도 성회가 놀라운 회복의 성회, 살리는 성회, 영적 각성의 성회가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를 주도적으로 앞에서 지도지하시는 우리 황호일 박사님과 장용환 박사님, 우리 김재규 총, 총회장님, 이하 우리 데이빗 우리 선교사님, 참 영적 거성들이 오셨습니다. 많이 지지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수한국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장경동 목사님 국회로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